안녕하세요. 삼백삼 호 윤종우 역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시원 주인인 엄복순 역을 맡은 이정은입니다.
삼백육 호에서 거주하는 변득종 역을 맡은 배우 박종환입니다.
삼백십삼 호 홍남복 역을 맡은 이중옥입니다.
지금 막 어, 전체 마지막 컷을 찍고 이제 단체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정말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어, 재밌게 찍었던 촬영이 끝이 났다고 하니까 실감이 안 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 이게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내일이 되면 더 티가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 이 스릴러물을 또 처음 경험해봤고 경험하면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법도 한데 워낙 그 유쾌하게 스릴러물을 <laughs> 만들 수 있다는 걸 이번 기회에 배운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즐거웠고요. 사람에게 가해를 가하는 경우는 현실적으로는 되게 위험한 일이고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어, 극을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보시는 분들이 어떤 서스펜스와 스릴을 느끼실지 그걸 상상하면서 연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신선하고 재밌었습니다.
첫 촬영부터 지금까지 줄곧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첫 촬영 소감으로 좀 다양한 요소들이 흥미로울 것 같다고 이렇게 예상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양한 모습들의 배우들, 캐릭터들이 같이 모여서 촬영해서 좀 그것, 그것들이 좀, 음, 즐거웠었던 것 같고, 음, 역시나 흥미를 자극하는데 되게 재밌는, 어, 그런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쉽네요. 네, 아쉽죠. 네.
기분이 많이 묘하고요. 예, 석 달 동안 많은 배우들 그리고 감독님 이하 스태프분들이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쉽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한데 예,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두 회 정도의 많은 공포스러운 장면들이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누군가는 가해자가 되고 누군가는 피해자가 되는 입장이 됐는데 그 와중에도 서로 어떤 동지적인 동료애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인상적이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요, 사실 가발이거든요. 그 분장팀이 제가 그 엄복순과의 그 싱크로율을 높여주기 위해서 정말 그동안 너무 많이 애써주시고 또 저희 그 위험한 장면들을 만, 음, 같이 만들었던 대역 배우님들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좋았던 건 여러 배우들하고 함께 촬영했을 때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고시원 복도에 이렇게 나란히 서서, 어, 같이 연습하고 또 촬영 준비하고 할 때 그 표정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보는 걸 좀 제가 즐겼던 것 같고, 또 그러면서 대화 나눴을 때 또, 어, 연기할 때랑 또 실제랑 이렇게 좀 차이나 또 비슷한 거 이런 걸 좀 바라보면서 재밌게 대화 나누고 했던 게 좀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좋았던 거가 많이 생각납니다. 그 중에도 음, 배우들과 좀 현장성에 가깝게 즉흥적으로 씬을 만들었던 것들이 많이 기억이 남습니다.
타인은지옥이다 드라마 정말 어, 스릴러물이고 좀 음침하고 그런 분위기랑은 다르게 현장 분위기는 정말 유쾌하고 즐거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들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정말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촬영을 재밌게 했으니까요. 그만큼 좋은 작품 나왔을 거라고 확신하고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회 어, 정말 정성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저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방송을 보면서 가슴 졸인 적이 많습니다. 물론 타인은지옥이다 제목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서로에게 굉장히 그, 어, 지옥처럼 느껴지는 위험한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작품이 던지는 메시지가 어, 여러분들에게 다른 좋은 생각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너무 재밌게 열심히 잘 찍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뭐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희 드라마는 끝났지만 저희가 보여드렸던 타인의 지옥은 지옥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은 타인은 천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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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 자기야. 타인은지옥이다.